사랑에 한번 빠지고 싶어요. 아주 멋진 남자를 만나 예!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해변을 둘이서 걷고 싶어요. 우후! 가슴이 불타올라요. 눈물마저 빙 도네요.
인사말하고 끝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그대와 밤을 지새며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포도주 오래된 거야. 가져가서 먹어. 내가 그거 몇십 년 된 거야.
예. 있는 여자를 만나 아무도 없는 모든 길거리에서 그대와 함께 있고 싶어요.
노래를 잘하시네.
가슴이 벅차올라요. 눈물마저 빙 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사랑하는 그대, 그대와 둘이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아유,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 그러게 말이야.
우리요 이제 경건한 마음으로다가 이제 조금 막을 내릴게요. 네. 조금 앉아서 담소 나누고 그냥 그만해야 돼. 바깥에서 지금 무지하게 경건한 방송에 계속 나와.
어떻게 노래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머니 같이 부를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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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다 됐어.
나는 마지막에 영수증을 써줄 거야 할 거야.
아니 아니 지금 시간이 다 돼서 빨리 가야죠.
그만해야 돼.
눈물 때문에.
후회스러워.
아이, 아무튼간에 여러모로 오늘 신뢰도.